Yeah, taking these chances. They wouldn't give me the answers, so I gotta go out and get it. I'ma hold them off for ransom. This how I planned it. Did it right here where I'm standing. Came from the mud. This is our moment, moment.
세상에 너를 증명하라 2023 KUSF 대학농구 U-리그 여대부 경기입니다. 울산대학교와 수원대학교의 경기를 울산대학교 체육관에서 함께하겠습니다. 대학농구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강승환입니다. 오늘 도움 말씀에 이재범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인데요. 관전 포인트 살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부터 바로 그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김예나 선수와 권나영 선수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지만 나머지 선수의 역할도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울산대학교의 스타팅 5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김예나, 김도희, 신예주, 김수미, 권나영 선수가 먼저 나서겠습니다. 맞서는 원정팀 수원대학교의 스타팅 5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김서연, 류자원, 유예진, 이나라, 이다현 선수가 장선영 감독의 선택을 받았습니다. 자, 오늘 경기 신기록 주심 김보희, 류수희, 1부심, 2부심께서 경기에 도움을 주시겠습니다. 하는 tip-off 2023 KUSF 대학농구 U-리그 여대부 울산대학교와 수원대학교의 경기 잠시 뒤에 시작이 되겠습니다. tip-off와 함께 양팀의 1쿼터 출발했습니다.
와의 경기에서도 경기 초반에 파울을 조금 많이 범했었는데요.
자, 시작부터 수원대 실책이 나왔고요. 권나영이 열려있는 공간에서 첫 번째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그대로 올려놓습니다. 들어가지 않아요. 하지만 putback 득점 이나라, 김혜나, 권나영 벗겨냈고요. 뱅크 shot 득점. 권나영의 득점.
울산대는 저런 걸 넣어줘야지 좋은데요.
그렇죠. 이나라의 pull-up jumper bank shot 득점. 김혜나 빠르게 김수미 쪽으로 신혜주 inbound 패스 통과시킵니다.
아하.
스텝 밟으면서 신혜주가 전희규를 달고 올라갑니다. 레이업 통과합니다.
지금 보면
많은 수원대학교입니다. 그러면서 지금 6점 차이 벌어져 있고요. 권나영 올라갑니다.
오우.
오늘 권나영 움직임 굉장히 좋습니다. 있는 수원대학교입니다.
하지만 이거 안 들어가더라도 계속 두드릴 필요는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번엔 오른쪽 코너 3포인트 두드려라.
그렇죠.
그러면 열릴 것이다. 그대로 직접 밀고 올라갑니다. 두 명 사이에서 벗어나고 득점. 자, 본인보다 신장이 높은 선수들을 이겨내고 득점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빠르게 올라갑니다. 김혜나 inbound 패스 신혜주 열려 있습니다. 울산대학교가 더블 스코어를 만들었습니다.
근데 반대로 지금 앞서 나가면서 좀 1쿼터를 마쳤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울산대학교 이 빠른 팀 플레이를 보여주면서 20대 11 수원대학교를 상대로 9점 차 리드를 잡은 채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좀 더 이제 강한 수비라든지 공격에서도 좀 더 정확한 공격을 해줘야지만이 이 우위를 이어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양팀의 2쿼터 출발을 했습니다.
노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첫 번째 공격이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이번에도 권나영의 돌파 떨어뜨렸습니다. 또 권나영이 골밑을 제대로 공략했습니다.
권나영 선수가 한 발 더 치고 들어갔기 때문에 완벽한 3점 골 기회를 만들어내면서 득점을 올려줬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김서연 pull-up jumper 깨끗합니다.
그렇죠. 지금
빠른 공격 김혜나 안쪽 좋은 패스예요. 그리고 마무리.
와,
김서연 다시 이나라 몸으로 밀어내고 김서연이 잡아서 bank shot 들어가지 않고요. 다시 한번 이나라의 putback 득점. 와 맞붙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또 한 번 수원대 실책 권나영이 몰고 올라갑니다. 레이업 통과합니다.
권나영 선수가 경기 시작할 때도 저렇게 득점을 올렸었거든요.
네, 빼줍니다. 김수미 두 명 이겨내고 비어있는 신혜주 bank shot 득점.
하하하.
오늘 신혜주 역할 계속해서 빛나고 있습니다.
최대한 빨리 잡아야지만이 될 것 같은데요.
자, 김예나가 쏩니다.
오!
김예나의 3포인트.
지금 수원대가 작전시간 이후에 지역방어로 바꿨거든요.
네.
그 지역방어를 공략하는 울산대 첫 번째 3점 슛이 나왔습니다. 맞습니다.
안쪽 이다현 열려 있습니다. 이다현의 득점. 의 석점 불발. 그리고 수원대학교의 공격 전희교 mid-range jumper 깨끗합니다.
아하. 이제
진영이 제대로 갖춰져 있지 않은 부분들이 좀 많네요. 권나영 elbow shot 깨끗하게 통과했습니다. 하지만 울산대학교에도 권나영이 있습니다. 김서연이 왼쪽 윙에서 버텨주고 빠른 스피드 가속을 붙였습니다. 그리고 통과.
아하.
뒤로 물러납니다. 아, 이나라가 버티고 있어요. 하지만 이겨내고 득점!
오!
Basket count and one! 와, 지금 사실 두 명의 신장, 높은 신장의 선수들이 버텨내면서 뚫어낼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역시나 4학년의 권나영입니다.
지금 조금 무리한 듯한 느낌을 줬거든요.
네, 사실 그렇죠.
네, 그리고 또 저게 잘못됐으면 드리블링이 될 수도 있었고요. 축발이 떨어질 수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네.
아, 근데 지금 이거까지 넣으면 3점 플레이가 되는데요.
아, 석점 플레이 만들어내면서 시간 얼마 남지 않았어요.
오.
다시 한번 외곽 코너 올라갑니다. 깨끗합니다. 유혜진의 석점, 수원대학교 석점도 터지고 있습니다.
수원대가 2쿼터 마무리가 조금 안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었는데 그래도 1쿼터보다는 조금 더 나은 3점 슛이 나왔고
네. 과연 이 두 팀, 울산대학교는 6명의 선수로 현재 가용이 되고 있는데 양 팀의 3쿼터 출발합니다. 수원대학교가 왼쪽, 홈팀 울산대학교가 오른쪽에서 공격을 펼칩니다.
했었는데 아, 지금 이다현 선수가 골밑에 득점 올려줬고요.
네. 아, 지금은 김수미 선수가 곧바로 이어서 2점 득점 성공을 합니다.
오호.
보지 못하게 막아주고 있습니다. 안쪽 하지만 신혜주가 만들어냈어요.
오호.
신혜주의 빠른 컷인 있었는데요. 그 사이에 수원대가 공격을 펼칩니다. 이나라의 득점.
그렇죠. 지금은 5대4 상황이었기 때문에
네. 또 오른쪽에 김서연.
안쪽에 들어가는 이다현, 하지만 권나영의 block shot.
하하하하.
타이밍을 완벽하게 쟀고 이다현의 타이밍을 빼앗았던 권나영이었습니다. 흔들면서 부딪히고 권나영이 밀려났어요. 그리고 전희교의 3포인트 깨끗합니다. 전희교 선수의 석점 중요한 순간마다 터지면서 수원대학교가 드디어 역전에 성공을 했습니다. 권나영이 끌어냈습니다. 빠르게 올라가는데요. 권나영이 직접 몰고 올라갑니다. 통과합니다. 다시 울산대학교 경기를 뒤집습니다. 스코어 44대 43.
때는 울산대가 파울이 좀 많았었는데 3쿼터에는 반대 상황이고, 오!
네, 자, 그리고 김예나의 석점이 터졌습니다. 점수 차이를 한 점 차에서 넉 점 차까지 벌리는 김예나의 석점. 역시 이 주 슈터다운 모습을 보여주는 김예나 선수입니다.
지금 울산대가 수원대를 상대로 지금 또
이나라에게 쇼코너를 허용을 했습니다. 유자원 코너 이다현 선동자 김예나 선수가 쓰러져 있는데요. 속여놓고 빙글 돌아 통과합니다. 수원대학교가 다시 한번 앞서가기 시작합니다. 안쪽 넣어주고 침착하게 이나라 뱅크 shot 득점, 그리고 추가 자유투까지 얻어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는 권나영 선수가 득점을 주는 게 그냥 낫죠. 왜냐하면
네, 전희교가 상황을 보면서 이나라 쪽으로 연결, 몸으로 버텨줍니다. 그대로 통과시킵니다. 신혜주와의 몸싸움에서 이겨내고 이나라의 득점.
마무리가 좋았던 수원대이기 때문에 지금 9점차 우위 속에서 3쿼터를 마칠 수 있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4쿼터 출발하겠습니다. 수원대학교 공격 대 61, 11점. 오히려 수원대학교가 리드를 잡고 있습니다. 이번엔 김수미의 석점이 터집니다.
오! <laughs>
자, 외곽이 좀처럼 터지지 않는다 3쿼터에 말씀을 드렸는데 김수미 선수가 해결을 해줬습니다. 자, 그러면서 11점 차 다시 한 자리 점수 차이로 좁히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이나라 쇼코너에서 깨끗합니다. 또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신혜주 버티면서 floater bank shot 득점. 또 흐름 수원대학교가 좀 많이 앞서 나가나 싶었는데 울산대학교가 또 어느덧 따라옵니다. 그리고 전희교의 깨끗한 샷. 55대 65. 김수미 뱅크 shot 깔끔합니다. 상황이었는데 속공이 연결되지 못했고요. 신혜주가 버티면서 floater 시도, 또 하나의 floater 득점 만들어내는 신혜주입니다.
오!
수원대학교 김혜나 베이스라인에서 다시 한번 신혜주 외곽 김수미의 3포인트 터졌어요. 김수미의 석점. 경기는 5점 차까지 좁혀집니다. 다시 5점 차까지 좁혔고요. 권나영이 스틸에 성공했습니다. 빠르게 올라가는 권나영, 빈 공간 연결됐습니다. 울산대학교 흐름을 완벽하게 가져오는 플레이가 나옵니다. 따라서 올라갑니다. 볼을 잃었어요. 오히려 전희교가 볼을 몰고 올라갔습니다. 완벽한 outnumber 상황이에요. 전희교! 울산대학교 흐름에 찬물을 끼얹습니다. 오른쪽 권나영의 3포인트 이렇게 빨려 들어가요. 경기 다시 균형을 맞춥니다.
<laughs>
권나영의 석점이 통과합니다.
권나영 선수 본인도 믿기지 않는 듯한 3점이고 그리고 또 운이 따르는 3점이죠.
아, 그렇습니다. 네. 볼 잃을 수 있는 상황, 시간 얼마 남지 않았거든요. 여기서 올라갑니다. 김도희도 석점으로 응수합니다.
<laughs> 근데 이런 팀을 상대로 울산대가 72점이나 올렸다는 거 정말 대단한 거죠.
그렇습니다. 쇼코너 이나라의 득점 통과합니다.
아,
결국 권나영의 빈자리가 이나라의 움직임을 더욱더 활발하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이나라의 post up 안쪽 좋은 패스, 그리고 천희교의 reverse layup이 통했습니다.
그렇죠. 지금.
그렇죠. 자, 이나라 신혜주와 post up 등지고 또 하나의 득점을 만들어내는 이나라입니다. 됐습니다. 2023 KUSF 대학농구 U-리그 여대부 울산대학교와 수원대학교가 역전에 역전에 거듭한 끝에 7점 차 승리를 챙겨갑니다.